흔들림에 대하여 복혁은 흔들리는 것은 살아있다. 흔들림으로 업을 삼은 깃발은 그 흔들림으로 살아있다. 무겁게 매달리는 땅덩이를 떨치고 하늘 저편으로 날아가고도 싶지만 깃발은 누군가의 염원 끝에 매달려 목마른 몸부림으로 살아있다. 늘 검문소를 지나 집과 직장 사이, 절집과 술집 사이, 오랜 시간의 회의로 내 발걸음도 흔들려서 몇 번이고 우회로를 돌아 오늘은 하늘 가까운 언덕 위에 선다. 발걸음 흔들릴 때마다 이 언덕보다 높은 하늘 저쪽 떠나버리고도 싶었지만 깃발은 깃대를 떠난 기폭을 누가 깃발이라 부르는가. 살아있음은 흔들려 몸부림치는 것. 흔들어 다오. 누군가의 깃대에 의해 그 흔들림의 마지막까지 온몸으로 살아있고 싶다. 흔들리는 것은 살아있다.